예술이 권력의 도구가 된다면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한국 근현대사에서 가장 좀 예민하고 복잡한 기록 중 하나죠. 바로 친일미술의 연대기를 한번 쭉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아니, 어떻게 아름다움을 쫓는 그 순수한 열정이 침략 전쟁을 위한 선전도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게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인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진실이 바로 이겁니다.
친일미술이라는 게 뭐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난 게 아니에요. 그 변절의 과정을 살펴보면요. 크게 두 개의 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권력하고 좀 은밀하게 좋은 관계를 맺던 시기가 있고요. 그리고 마침내 침략의 가장 앞에 서게 되는 시기가 있죠. 지금부터 그 드라마틱한 변화의 흐름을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막입니다. 천구백십 년대부터 삼십 년대까지인데요. 이 시기 친일 미술활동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굉장히 복잡하고 은밀했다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예술의 발전 뭐 이런 걸 내세웠지만 그 뒤를 보면 식민 통치기구의 아주 교묘한 후원이 딱 버티고 있었던 거죠.
모든 것의 시작은요, 천구백십일 년 조선서화미술회라는 곳이었어요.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회장이 바로 그 대표적인 친일 매국노 이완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친일 미술의 씨앗이 예술가들 사이에서 자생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총독부랑 그 협력자들의 품 안에서 자라났다는 사실이에요. 심지어 뭐 순수 예술을 하겠다고 만든 단체조차도 권력자의 후원, 그러니까 인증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런 현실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이십이 년 이 흐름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등장합니다. 바로 조선미술전람회, 우리가 줄여서 선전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총독부가 이걸 왜 만들었냐? 공식적인 목적을 들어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민중의 사상을 순화시키겠다. 여기서부터 그들의 진짜 전략이 드러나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놓고 천황폐하 만세 뭐 이런 걸 그리라고 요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전략이 아주 교묘했습니다. 대신 뭘 장려했냐? 순수한 아름다움, 즉 심미주의, 그리고 조선만의 향토색을 그리라고 한 거죠. 바로 이 지점 때문에 모든 게 복잡해지는 겁니다. 이런 교묘한 전략 때문에 예술가들은 그냥 나는 내 예술을 할 뿐이야 라고 생각하고 참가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총독부의 문화 통치에 이용당하는 꼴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당신 선전에 참가했으니 친일파다라고 딱 잘라 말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진 거죠.
자, 그리고 시대가 바뀝니다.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어요. 이전까지는 미학이라는 가면 뒤에 숨어서 은밀하게 협력했다면 이제는 전쟁의 포화 속에서 전쟁에 봉사한다는 노골적인 목표를 대놓고 드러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제 제이 막입니다. 붓이 총알이 되는 시대죠. 중일전쟁 그리고 태평양 전쟁이 터지면서 예술계는 뭐 그냥 통째로 전시체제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더 이상 아름다움 뒤에 숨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이제 붓은 말 그대로 총, 그리고 총알이 되는 겁니다. 이 시기의 활동들을 보면요. 정말 망설임이 없어요. 일사불란하고 아주 과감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 조선미술가협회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뭘 내세우냐면 직업봉공을 외쳐요. 이건 예술이 아니라 내 직업으로 나라에 봉사하겠다는 공식 선언인 거죠. 그리고 불과 일 년 뒤 조선 남화연맹은 한술 더 떠서 아예 작품 판 돈을 일본군에 갖다 바치기 시작합니다. 그 흐름이 정말 무서울 정도로 빨라지는 게 보이죠.
이게 바로 당시 미술가들이 직접 낸 목소리입니다. 일억의 마음이 하나 되어 직역 봉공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 이쯤 되면 예술적 중립이니 뭐니 하는 가면은 그냥 완전히 벗어던진 거죠. 우리 작품은 국가, 즉 일본 제국의 전쟁 목표와 완벽하게 하나다라고 스스로 선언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채관보국이라는 이 구호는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거예요. 채색 붓으로 나라에 보답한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림을 그리는 행위 자체가 제국에 충성하는 행위다. 이걸 아예 못 박아버린 거죠. 예술 활동이 곧 군자금을 대는 행위가 되어버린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부역의 흐름은 그 정점을 찍습니다. 바로 조선인 징병제 시행을 기념하는 대작을 그려서 군사령부에 기증한 사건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동포들이 강제로 전쟁터에 끌려가는 그 비극적인 제도를 기념하고 찬미하는 그림을 그렸다? 이건 단순히 전쟁을 지지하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 민족의 비극 자체를 찬양하는 정말 극단적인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 연표를 보시면 그 마지막 몇 년 동안의 몰락이 얼마나 빠르고 가파랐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천구백사십일 년에 봉사하겠다 맹세하죠. 사십이 년에는 붓으로 보답하겠다 결의합니다. 사십삼 년에는 동족의 징병을 찬미하는 그림을 바치고요. 마침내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결전미술 전람회라는 이름 아래 모든 친일 미술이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전쟁의 광기 속으로 완전히 남김없이 빨려 들어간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비극적인 연대기는 우리 역사에 어떤 마지막 붓질을 남긴 걸까요? 이 모든 과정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비극적인 변신 과정에 대한 기록입니다. 미학, 문화라는 그럴듯하고 아름다운 가면이 어떻게 체계적으로 한 커플씩 벗겨지고 그 아래 숨겨져 있던 전쟁 선전이라는 끔찍한 민낯이 드러나는 과정이었죠. 결국 붓은 총알로 변했고 예술은 스스로 비극적인 변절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핵심은 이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건 그냥 지나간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거대한 권력과 역사의 불의 앞에서 과연 예술은, 그리고 예술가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이 무거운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여전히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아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